공구제이. 안녕하세요, 공구제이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HANDO 제트건입니다. 요즘 송풍기가 다양한 형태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제품마다 장단점과 용도가 상당히 다릅니다. 이 제품만의 장점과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째로는 가격입니다. 4A 배터리, 충전기, 케이스 포함해서 54,000원입니다. 해외 직구와는 비교하기가 힘든 게 KC 인증을 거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고장이 나더라도 AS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강력한 바람과 풍량으로 전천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세차 후 물기를 제거하거나 캠핑하고 뒷정리를 할 때, 제설, 먼지 제거할 때 다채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비싸고 더 좋은 제품은 많겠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가진 제품이 많지 않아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공구제이.